함께 말씀 보도록 하시죠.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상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20페이지에 있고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시지요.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아숙과 시므론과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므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6,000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7,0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로에네와 오므리와 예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0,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예훗과 그나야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명이며 일의 아들은 숩빔과 훗빔이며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아멘. 예, 오늘 역대기 7장은요 6장에서부터 이어져 오는 가나안 땅에 이르러 북방에 정착하게 된 이스라엘의 부족들과 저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요. 1절에 잇사갈의 아들들로부터 시작해서요, 2절에는 돌라의 아들들, 3절에는 웃시야의 아들들, 6절 이하에는 베냐민의 아들들, 이렇게 쭉 아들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부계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요, 부계 혈통만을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사람의 이름을 중히 여기는 겁니다. 본문에서도 보듯이요, 이스라엘의 각 지파 가문의 500여 명이 넘는 세대주들의 이름을 낱낱이 기록하고 있는 것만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은요, 단지 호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백 년이 지난 이후에 이렇게 에스라가 500명이 넘는 각 지파 가문의 사람을 기억하고 있었다. 이 족보와 가문의 혈통이 대대로 유지되고 있었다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회 가운데 중요한 목회가 무엇인가요? 가난한 영혼들, 억눌린 영혼들, 소외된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 찾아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그들의 잃어버린 이름을 불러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요, 귀신으로 인하여 이름을 잃어버린 자에겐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름을 묻기도 하시지요. 그의 이름을 되찾아주는 겁니다. 역대기상에 500여 명의 이름이 기록된 명단을 읽으며 묵상하는 것 쉽지가 않지요. 이름을 보면서 감화감동이 되지 않습니다. 재미없고 따분하고 도대체 왜 이렇게 긴 명단을 여기에 기록해 놓았는가 하는 의문이 들곤 합니다. 그런데 조금 바꿔 생각하면요, 이스라엘을 세워간 사람들의 명단, 곧 나라와 민족을 세워가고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끌어간 사람들의 명단에 이스라엘 그 입장에서는요, 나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 가문이 우리 가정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은 매우 중대한 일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명단에 내 이름이 없느냐, 매우 중요한 명단이 무엇이었나요? 저는 살이 떨리도록 보았던 명단 가운데 기억에 남는 것은요, 대학 입시 때, 대학 입학 때의 시험 명단, 합격자 명단이었습니다. 시험을 보고 며칠 후 합격자 명단이 발표되고요, 대학교 게시판에 게시되었는데 지금도 그날을 생각하면요, 합격자 명단에 내 이름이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는 그 순간은요, 정말로 심장이 떨렸습니다. 명단에 내 이름이 있다는 것이 확인되자 저보다 더 기뻐했던 분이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제 어머니와 아버지셨습니다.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명단에 이름이 없어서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또 확인하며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좀 민망하고 미안할 정도였습니다. 역대상의 명단도요, 그냥 명단이 아닌 겁니다. 이름이 중요합니다. 우리 상황으로 좀 적용해 볼까요? 뉴난한인교회 교인 명단을 발표한다면 그 명단에서의 이름은 그냥 이름이 아닌 겁니다.
제가 목회 서신을 모든 교인분들의 이름을 의자에 붙여놓고 영상을 제작하여서 보내드린 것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제가 무엇을 가장 신경 썼을까요? 그럼요, 교인 가운데 한 분이라도 누락되지 않도록 명단을 두 번, 세 번 확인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영상을 제작하고 난 후에 몇몇 분이 누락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미안하고 죄송하던지요. 다시 영상을 녹화하여 업데이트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누락되신 분이 시험에 들까 염려가 되었습니다. 그럼요, 명단에 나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 가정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요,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제가 말씀 가운데 정말 깨닫는 바는요, 이게 하나님의 생명책이라면요, 하나님의 생명책, 하나님 나라의 명단이라면 나의 이름이 그곳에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는요, 얼마나 더 중요한 것인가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는 명단만이 아닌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성경은요, 하나님은 숫자를 중시 여긴다는 겁니다. 성경만큼 숫자를 중시 여기는 책이 없습니다. 본문 말씀에도요, 1절에 보았더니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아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숫자를 기록하고 있지요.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 아비 돌라의 집 족장이라 대대로 용사더니 다윗 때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이었더라. 일일이 그 수를 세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3절에도 마찬가지지요. 웃시 아들들 이름을 기록하고 있고요. 후반부에 보면요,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6,000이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 이하도 마찬가지고 6절 이하도 마찬가지지요. 각 종족의 아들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저들의 숫자를, 그리고 특별히 전쟁에 능한 용사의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에는요, 민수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잘 아실 줄 압니다. 백성 민자의 셀 숫자입니다. 영어로는요, 책 이름이 Numbers, 숫자들입니다. 성경의 책 이름을 아예 백성의 수, 민수기라고 정해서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숫자를 세워 기록한 것이 민수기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서 그만큼 수를 중요시 여긴다는 뜻입니다. 저도 처음 목회길로 들어설 때는요, 목회에 있어서 숫자가 뭐 그리 중요한가 생각했습니다. 숫자보다는 진심이 중요하지, 믿음이 중요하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목회를 하면 할수록 숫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절실히 깨닫습니다. 목회에서 숫자는요, 그냥 숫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예배자의 수가 얼마인지, 하나님께 돌아온, 회개하고 돌아온 자의 숫자가 얼마인지, 세례를 받고 거듭난 자의 숫자가 얼마인지, 하나님의 전 교회로 모이는 자의 숫자가 얼마인지, 하나님의 사람들의 수가 얼마인지, 그 숫자는요, 그냥 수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물론 우리 연합감리교는 매년 1년에 한 번씩 온 교회의 교인 숫자, 세례교인 숫자, 교회를 떠나간 숫자, 하늘나라로 소천하신 분의 숫자, 모든 숫자를 통합하여 보고를 합니다. 팬데믹 사태로 온라인 영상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예배를 드리는 그 영상 예배자의 숫자를 중요시 보겠습니까? 안 보겠습니까? 당연히 중요하게 봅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라이브에 들어오서 보시는가, 그 이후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우리 예배를 보는가, 그 view를 보게 됩니다. 제가 유명세를 얻고자 함이 아닙니다. 우리 교인분들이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가를 보기 위함입니다. 그럼요, 이름과 숫자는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었듯이요, 교회와 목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의미를 갖습니다. 오해하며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헌금의 명단과 액수도 중요합니다. 중요한 정도가 아니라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헌금의 명단과 액수를 목사가 중요하게 본다 그러면 오해들 하십니다. 세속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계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인 줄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세속적이고 계산적인 수를 넘어서요, 오늘 말씀에서도 보듯이요, 전체 백성의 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숫자는 성경에서 무엇을 보나요? 우두머리의 숫자들이요. 그치요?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장정의 수를 더 중요시 보지요. 전쟁을 이끄는 장수가 군사의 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전쟁에 나선다면요, 무기의 수, 식량의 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전쟁에 나선다면요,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닙니다. 군사를 다 죽이게 되어 있고요, 결국 백성을, 나라를 죽이는 꼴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럼요, 민수기도 전체 백성의 수만이 아니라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설 수 있는 장정의 수를 더 중시 여기지요. 헌금의 명단과 액수는요, 절대 그냥 이름과 명단, 수치가 아닙니다. 누가 더 큰 교회인지, 누가 더 큰 목회하는지를 비교하는 숫자가 아닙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요.
제가 보는 돈의 가치는 생명입니다. 돈 우습게 볼 것 아닙니다. 돈에는요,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가치가 담겨 있는 겁니다. 하루치 일한 대가의 돈에는 나의 하루의 생명이 담겨 있는 것이고요. 한 달을 일한 대가의 돈에는 나의 한 달의 생명이, 1년 일한 대가에는 1년의 생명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럼요. 정말 생명을 다해 열심을 다해 일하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나의 생명이 담긴 돈을요, 누군가에게, 그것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의 행위는요, 나의 생명을 드리는 행위이고요. 그러기에 그것이 제사가 되고 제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헌금의 명단과 액수는요, 생명을 걸고 전쟁터에 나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요, 교회를 위해서 싸울 수 있는 장정의 수에 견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헌금의 명단과 액수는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요, 기꺼이 나아가 싸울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봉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과 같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이름과 숫자의 중요성을 깨닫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기에 나의 이름이요, 우리 가정의 이름이, 우리 교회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명단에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저 이름 괜찮습니다. 아니, 그럴 것 아닙니다. 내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분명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교회 직분자의 이름에, 재직자의 이름에, 사역팀 셀 여기에 이름에, 교회 임원의 이름에 나의 이름, 우리 가정의 이름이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바라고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의 이름이요, 우리 교회의 이름이요, 하나님의 명단에 반드시 기입되어지고요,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의 숫자에 반드시 포함되어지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지요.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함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이름이 더욱더 존귀케 되어지는 귀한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만큼 사람의 이름, 그 숫자를 중시 여기는 분도 없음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중시 여기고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 성경에 기록하고 그 수를 하나님 세워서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명단, 하나님 요한계시록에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 묵시의 계시에도 숫자들을 하나님 주님께서 중시 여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나라에, 주님의 교회의 하나님 그 명단과 숫자에 하나님 나의 이름이, 우리 가정의 이름이, 우리 교회의 이름이 하나님 반드시 있어야 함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우리로 하나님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숫자가 하나님께 반드시 기억되고 하나님 기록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경시하고 무시할 것 아니요, 하나님 우리로 그렇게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 가정과 우리 하나님 인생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 그 이름이 하나님 기억되고 기록될 수 있도록, 그 수치가 기억되고 기록될 수 있도록 오늘을 주님 앞에 하나님 부끄러움 없도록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헌신해야 할 곳에서 헌신하고 봉사해야 할 곳에서 봉사하며 하나님 전도해야 할 곳에서 전도하고 하나님 예배해야 할 곳에서 예배하고 기도해야 하고 찬양해야 할 곳에서 기도하며 찬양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 함께 하나님 기억되고 기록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가정들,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의 하나님 팬데믹으로 어려운 상황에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로 지금의 이 광야를 그냥 광야로 하나님 힘들게 하나님 걸어갈 것이 아니라 연단으로 훈련으로 하나님 삼아서 이 모든 광야가 지난 후에는 하나님 더욱더 정금과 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지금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